파워풀하게 스피드하게 막 따라가는 모습.
시유 이슈? 뭐야? Gravel이야? 아,
콧물 닦고 이 새끼야.
아, 발 아파. 쉐! 기아를 왜 내려? 기아를.
안녕하세요 여러분. 운동하는 직장인 안녕세훈입니다. 오랜만에 로드자전거 영상으로 인사드려볼게요.
천천히 갈게요.
운동, 그럼 뭐 어떻게 천천히 uphill 있어요? 근데?
많지. 700이나 되는데. 70에 700이잖아.
아니야, uphill 큰 거 하나밖에 없어.
아, 그래. 그거 형 기준 아니에요?
첫 uphill만 크고 나머지는 아이씨, 야, 내 기준이나 네 기준이나 씨.
네. 아, 형은 MCT 출전했던 사람인데.
거기서 거기.
아, 잘 타.
예.
내가 와서는 아, 잘 타더라고. 저번에 한번 같이 끈데 너무 잘 끌어.
휠이 또 바뀌었나?
똑같아 임마.
그래요? 뭐 카본 스포크 같은데.
그래.
원래 그래요?
원래 카본 스포크였어. 그래. 자, 사진 한 장 찍고 출발하실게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재미있게 보시면 됩니다.
수빈 형이 가운데 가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 당연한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요 앞뒤로 형 오늘 찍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지. 다 그거 지금 생각하고 나왔지 내가.
<laughs> 이 채널로. 오케이, 오케이.
자, 가시죠.
오늘 멤버는 추남성일 위아수빈 안녕세훈입니다. 진교 입터벌 라이딩 출발합니다. 출발하자마자 성일형 변속이 이상하다고 약을.
근데
라이딩 데이터는 싱크 맞추기가 힘들어서 힘들어서 패스할게요. 어차피 볼품 없는 데이터라서. 아참, 노란 자막은 팩트가 아닙니다. 오늘만은 그냥 저의 자유발언입니다만요. 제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뒷모습이 가장 자신 있다는 수빈이 형. 제가 뒷모습 담당입니다. 초반이라 그런지 약 어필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우리 형들. 수빈이 형 앞으로 춤추는 추남성일. 저도 카메라 찍히고 싶어요. 그럭저럭 안 본 사이에 댄싱 연습 좀 하셨나봐. 5초 예상합니다. 별량 왕자 수빈이 형 지켜드려야 하는데 저도 제 몸 하나 가누기 힘들다는 고통의 시간 시작. 뭔 말인지 알지? 오늘 라이딩 중 최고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힘은 있을 때 아껴야 해요. 저는 sitting으로 페이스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추워.
예측도 안 썼다. 예측도 안 써, 진짜.
관심과 응원과 비난, 질타 감사합니다.
재훈이 K선수가 많이 좋아졌다.
그래요?
맨날 똥멍청이라고 구박만 받다가 칭찬을 들으니 목이 메여요. 크흠. 기분이 금세 좋아졌어요.
형이 멍청아! 붙으라고!
역시 당근과 채찍은 날 춤추게 하지.
아, 다리 아파. 아, 페이스 조절 잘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씨. 아, 심박 180. 아, 힘들어, 씨.
이 맛에 uphill 타죠. 자체 심폐소생술 실시. 한 달 뒤 마흔이라 회복 불가해요.
잘 가고 있었는데, 형 때문에. 씨. 꼬였잖아. 아, 언제 끝나요, 이거, 형님? 언제 끝나?
700m 남은 게 다 온 거예요?
굉장히 여유롭네요, 형님, 오늘.
야, 내가 너랑 타면서 숨을 헐떡거려야 되냐? 입을 벌려야 돼, 형님? 콧물 닦어, 이 새끼야. 야, 니 뭐 스템을 꼭 너 같은 거를 달아놨다, 이?
아, 이거요?
딱 네 사이즈인데, 그거.
아이고.
시간 되실 때 사우나 가서 확인해 볼까요? 남은 거리 65km 회복만이 살 길인데 아침에 타온 BCAA 물약으로 HP 회복해봅니다.
와, 죽겠네.
에이, 에이, 쎄.
자, 다운힐은 천천히.
다운힐에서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성일이 형. 회복을 다 해버린 거야.
아, 캠핑. 예, 캠핑.
누가 봐도 읍내로 진입 중이죠. 항시 긴장을 하셔야 돼. 기사님 따라올까봐 댄싱으로 도망쳐요. M시터에 고급진 수신호를 잘 하셔야 돼. 뭔 말인지 아시죠?
뒤에 차 한 대. 돼지국밥. 돼지국밥.
형들은 귀가 안 좋나봐.
돼지국밥 먹자니까. 씨.
잉, 누가 봐도 여긴 아닌 것 같은데.
형 이거 형 모르죠 길. 뭐야? 그래블이야? 괜찮아, 우린 형이 믿어 형.
잠깐만, 잠깐만. 자, 자전거를 다 같이 돌립시다. 자전거를 다 같이 돌리고 포장길로 갑시다. 포장길로.
아 배고파. 아침을 안 먹었잖아요. 삼겹살 먹고 싶다. 삼겹살.
오늘은 성일 형이 밥 산다고 했어요. 케케케.
홍이 없네.
오늘 수빈 형 뒷모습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월하지 않겠습니다만. 여승광 인터벌 최고봉 안녕세훈.
오!
저 먼저 가볼게요.
아 기아를 왜 내려? 기아를.
앞에 아무도 없다는 게 뭔 말인지 아시죠? 형한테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와 졌어. 내가 졌어.
실화인가 하는 성일 형 표정. 20분간 라이딩에만 집중할 수 있었어요.
아니 허리가 아프네. 그러니까 발도 시리다. 나도 허리 아파. 아, 발 아파. 아, 왜 이래.
아, 허리. 야, 세훈아.
에?
아, 혓바닥이 길어.
아이고, 형, 음소거 라이딩 하고 싶습니까? 말씀하세요.
진지하게 고민 중인 듯.
오디오가 비면 안 되지.
그렇지.
응.
그렇지. 자전거가 작은 것 같아, 나한테. 그죠?
또 시작해. 스텝을 늘려, 이씨. 신놈이 스텝 짧다고 해도, 씨.
물 좀 먹고 가자, 형님. 물 좀. 좀 쉬었다 가자. 아, 그냥 가?
이거 뛰어, 그거 뛰자!
씨. 에이씨.
거기가 완사거든? 아, 맞다, 맞다.
어느덧 5km 후 보급지 도착했어요.
형, 저 앞에 편의점 있어요. 저 앞에 CU 있어요.
시유, 이슈?
와. 와, 썩었다, 진짜. 내가 널 그렇게 가르치니?
뭐 알려준 적도 없으면서, 씨. 아니, 길다방 갑시다, 형님. 길다방. 아, 단팥죽 하나. 저기 있다. 테이크아웃도 있다.
무인 카페라. 좋다. 좋다.
너무 좋아. 무인 카페 너무 좋아.
좋다.
오케이.
<laughs> 나 이따가 그 뭐냐, 그 완전 빠르게 간 거 있잖아.
네.
빠르게 가면 딱 V만 해갖고 딱 멋있게 타는 모습, 그거 파워풀하게 스피드하게 막 따라가는 모습 편집해갖고 그것만 좀 하나 잘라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이 옆모습도 찍고 그래야지 멋있는 영상이 나오는데
아니
약어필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형이 쑥쑥 치고 탁 성인이 새끼 확 가는 거 그런 걸
댄싱 치는 거.
나 스피드로 딱 내려가는 모습, 막 스피드가 그 느껴지는 모습.
쉽지 않은데.
죄송합니다. 스피드는 찾기 힘들었습니다.
와, 잠깐만.
아, 스피드 찾았네요. 형님, 최선입니까?
아, 또 시작하자마자 그래 보면 힘들지.
혓바닥이 길어.
한 번 더. 한 번 더.
왜 그래?
진심으로 죄송드립니다.
뒷모습 이뻐. 좋아. 차차차. 차 뒤에 두 대. 차 뒤에 두 대. 뒤에 두 대. 추월.
마지막 어필인 것 같아서 쏘뿌!
Okay, let's go.
파워풀하게 스피드하게.
예.
너 말 천천히 그래.
길은 모르는데? 직진이야?
여기서 길이 좀 헷갈려가지고.
왜 토해? 전에 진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길 한번 왔는데 그 길로 안 가잖아요.
나도 여기서 지금 길이 헷갈려.
앞으로 웬만하면 아는 길로 인도해주세요.
진교 하동?
저기네. 진교 쪽으로.
125cc다. 지나가겠습니다. 네.
성일형 진교는 하동에 비해 친절한 것 같아요.
여기 진교. 아, 진교.
진교, 인교? 아, 방앗간 냄새. 아, 역시 진교 참기름은 진교 참기름이지.
역시 참기름은 진교지. 좌회전.
중앙반점 맛있겠다. 아, 거기 좀 더 당겼어야 되는데.
아, 미안하다. <laughs> 아, 미안하다.
리딩이 좀 아쉬웠다.
<laughs>
아, 리딩은 아주 좋았어.
아, 그래요? 솔직히 말해, 형도 힘들었죠?
야, 내가 힘들면은 그렇게 리딩을 할 수 있을까?
안 힘들었다고?
난 사람들이 그러는데 왜 페이스가 이렇게 빠르냐? 너무 너무 세게 끄는 거 아니냐? 아, 근데 내가 세게 끌면은 그렇게 길게 못 끌지. 생각을 해봐.
그게 너무 새벽에 완전 그냥.
아니, 그리고 아까 우리가 내려올 때 있잖아. 뒷바람이었어.
아, 그래요?
뒷바람 때 나한테 넘기더라고. 좀 편하게 좀 끌어봐라고.
형 그러고 한 400m 끌었잖아요. 편하게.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아,
나 오늘 심박 170이 안 넘었어.
나 아까 180까지 갔는데?
뭐 한 번 170이 안 넘었어, 심박이.
나도 웬만해서 심박은 많이 안 올려.
아, 의식하지 마요, 형.
아니, 원래 의식을 하는 거야, 이렇게.
쟤네
방수 되잖아.
응?
방수 되잖아.
뭐 이거 넣어보라 이렇게?
<laughs> 아니, 안에도 한번 찍고 그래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안에 어쩐지
<laughs> 어.
그냥 그 카메라로 이렇게 영상 찍는 게 나중에 보잖아요? 겁나 추억에 남아요. 겁나 기억에 남더라고.
아, 그래?
뭐 전라도 사투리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겠어?
<laughs> 세훈이도 그 말 엄청 많이 쓰.
여기 강한 사람 아니지.
너 서울 사람이야.
어쨌든 표준말을 쓰더라고.
형, 서울 사람 중에 이렇게 생긴 사람 봤어요?
응?
서울 사람은 항상 얼굴 하얗고 서울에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유전자가.
<laughs> 왜 그래? <laughs>
아, 진짜라니까.
아니,
이거 팩트라니까.
아니, 옛날,
아니, 야, 씨발, 서울 유전자가 뭔데 도대체?
그래. 인구 대비 미남이 많고 추남이 많아서. 여기는 인구 대비 미남이 작고 추남이 적어.
어, 잠깐.
아, 서울 추남.
그렇지. <laughs>
아니, 형 비싼 거 먹어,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에헤이,
와, 3,700만 원짜리.
진짜 감다디. 네, 그런 게 있지. 스파이더를 입으면은 왠지 좀 잘 탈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지.
그래서 잘 탔어요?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이 꼴이지. 우리 동호회에서 잘생긴 애, 너.
가까이서 좀 찾아라.
나는 아닌 건 얘기 못해.
아, 아니다. 제일 잘생긴 사람 그래도 드래곤 형이지.
재웅이 형?
재용이 형이 진짜 잘생겼어.
재영이 잘생겼어.
재용이 형이 진짜 잘생겼어. 내가 봤을 때.
나는.
또 앞에도 좀 언급을 좀 해라. 서운하다.
절대 말을 안 한다.
아니, 잘생겨야지 잘생겼다고. 아니, 서울 추남이 이런 얘기 해서 뭐 할 것이냐.
아, 형도 잘생겼어.
<laughs> 서울 추남이.
녹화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네, 뭐 자동으로 꺼질 거예요. 용량 없어.
키가 또래에 비해서 많이 크.
키도.
안녕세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